저희 지식eat다 피디들이 어떻게 영상을 제작하는지 공유해드리려고 기록이 남아있는 카톡창을 켜봤습니다. 피디의 주요 업무는 각 영상을 기획하고 편집 후 업로드하는 건데요. 각 영상별로 팀을 구성해서 저희가 주제를 정하고 주제에 맞춰 이렇게 기획안을 작성을 합니다. 주제 선정 후에 주제들을 기반으로 한 초안을 저희 팀원분들께 공유를 하고 피드백을 진행을 하고요. 그 피드백을 기반으로 여기 보시면 최종 기획안을 만듭니다. 이 최종 기획안을 나레이터 분께 전달을 해서 녹음을 해주시면 최종적으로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시면 저희가 어떻게 영상을 기획하는지 궁금증이 해소되실 것이라고 생각해요.
안녕 일식이들! 안녕하세요. 지식eat다 채널에서 쿠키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일일 일식 내레이터 김수인입니다. 이렇게 일일 일식 영상팀 브이로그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간단한 저의 일상과 함께 제가 지식eat다 채널에서 영상의 내레이션을 어떻게 넣는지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지금 제 시야에서는 두 개의 화면이 보이고 있는데요. 노트북 화면으로는 피디님들께서 작성하신 최종 기획안을 띄워서 제가 녹음하면서 볼 수 있게끔 하고 있고요. 제가 녹음할 때 어떤 걸로 녹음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저는 녹음실을 따로 이용하지 않고요. 아이패드의 GarageBand 기능을 이용하고 있어요. 어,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컬의 나레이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걸 클릭을 하면 어, 나레이터 모드에 맞춰서 어, 설정을 이렇게 알아서 해줍니다. 녹음 버튼을 누르고 기획안을 보면서 그럼 일식이들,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나라의 여러 현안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함께 살펴봐죠. 안녕!
이런 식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네, 궁금증이 조금은 해소되셨을까요? 저희 일일 일식 영상팀에서 제작할 지식eat다의 다양한 콘텐츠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일식이들 지식eat다 채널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할게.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일일식에서 피디로 활동하고 있는 백지훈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 만나서 밥 먹고 그리고 과외도 하고 제가 속해 있는 창업팀에서 하는 일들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무래도 제가 현재 창업을 하고 있어서 너무 바쁘다 보니까 사실 어제도 새벽 다섯 시까지 일하다가 지금 한 다섯 시간 정도밖에 못 자고 씻고 나온 상태인데요. 어, 이 친구도 지금 제가 학교에서 제일 친한 친구 중 한 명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한 달 만에 같이 밥을 먹으러 나가는 것 같아요. 우선 친구를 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드디어 창업팀들과 회의를 하러 만나러 왔습니다. 오늘도 아마 새벽 세 시 정도 넘어서 퇴근을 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저희 팀에서 준비하고 있는 게 예비 창업 패키지라고 국가에서 예비 창업자들을 위해 지원금을 주는 활동인데, 이제 저희가 일 차를 합격한 상태라서 오늘 이 차 발표가 오늘 오후 다섯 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즘 며칠 동안 계속 이 발표 준비하느라 밤새고 있고 어제도 한 새벽 네 시 넘어서 퇴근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우선 다섯 시까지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걸 보여드리고 싶지만 아무래도 창업 관련된 거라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